자, 이번 시간에는 씨에스에스에서 단연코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선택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씨에스에스가 뭔가를 선택해서 그 요소의 색상이나 크기, 그리고 배경, 뭐 그런 것들을 지정할 때 우리가 html, 그 많은 수많은 html 태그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요소를 정확하게 선택하는 방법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선택자를 잘 알아야지 에이치티엠엘을 가볍게 할 수 있고, 에이치티엠엘이 가볍고, 그러니까 아이디나 클래스명을 별도의 이름을 부과하지 않아도, 물론 아예 넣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렇게 가볍게 하더라도 그 요소를 선택할 방법이 있다, 충분히 선택할 방법이 있다라고 하면 그 방법이 베스트란 얘기입니다. 자, 선택자의 종류는 지금 화면에 있는 것처럼 태그 선택자, 전체 선택자, 클래스 선택자, 아이디 선택자를 비롯해서 다양한 선택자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소개하는, 지금 제 교재에서 소개하는 이 선택자 정도 한 열네 다섯 가지 되는 이 선택자는 모두 숙달되게 외우셔야 아, 나중에 씨에스에스로 뭔가를 선택해서 스타일을 작성하실 때 크게 어려움 없이 레이아웃이나 또는 위치들을 잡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본 선택자는 교재에 있는 앞서 표를 참조해 주시고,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자식 선택자, 그리고 어, 헷갈리기 쉬운 의사요소 선택자, 형태구조 선택자 등을 살펴보고, 나머지 선택자들은 뒤에 예제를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게 어, 숙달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금 자식 선택자 보고 있고요. 여기에서 저는 지금 누구를 선택하고 싶냐면 여기에 이 자식 요소에서 이 부분만 선택해서 배경 색깔을 바꿔보고 싶어요. 자, html 태그로 치면 지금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메뉴, 메뉴니까 메뉴라고 되어 있는 부분, 요거랑 요것들이에요. 자, 그러면 얘를 선택할 때 여러분이 실수를 할 수 있는 부분부터 먼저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얘가 내부의 자식 요소 중에 유엘에 엘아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부에 유엘에 엘아이 해서 백그라운드, 백그라운드 컬러를 씨씨씨 회색으로 해볼게요. 자, 저장하고 보면 저는 지금 얘를 선택하고 얘를 선택한 거라고 생각했었지만 지금 보시면 얘도 엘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서브 메뉴까지도 색깔이 칠해져 있어요.
자, 어떻게 하면 앞서 말씀드린 요거만 선택할 수 있을까? 자, 지금 이렇게 공백이 있게 선택하는 방법이 자식 선택자예요. 자식 선택자. 자, 이렇게 공백이 있으면 내부의 자식 중에 유엘은 전부, 얘도 유엘이고요. 얘도 유엘입니다. 여기까지만 하면 벌써 두 개나 선택한 거고, 거기 안에 li, 그러면 얘를 선택한 것도 되고 여기도 ul 안에 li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안에 모든 리스트를 선택한 꼴이 됩니다. 자, 요것만 선택하고 싶다 라고 했으면 이렇게 써볼게요. 내부에 바로 밑에 있는 자식은 이렇게 화살괄호 하고 유엘이라고 하고요. 유엘의 바로 밑에 있는 자식이라고 해서 이렇게 해볼게요. 저장하고 보시면 지금 화면과 같이 나오는데요. 지금 여기에서 제가 엘아이까지 선택했거든요. 그럼 얘만 선택한 거냐? 그렇지 않고요. 요 유엘도, 요 유엘도 엘아이의 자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얘까지도 선택해서 전체가 회색이 된 거예요. 그럼 아까 저는 얘하고 얘만 선택하고 싶었거든요. 그건 콕 집어서 또 어디? 엘아이의 얘, A요. li 안에 있는 A라고 해서 이렇게 선택해 볼게요. 이렇게 선택을 해보면 어떻습니까? 저는 이제 내부 안에 첫 번째 자식 중에 ul, 유엘의 첫 번째 자식 중에 li 여기까지 선택한 거고, 고구의 자식 요소 A들, 얘들을 선택한 거예요. 제가 지금 동그라미 친 거를 선택한 겁니다. 그래서 의도대로 제가 원하는 one depth의 메뉴에만 배경색을 칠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의사요소 선택자를 한번 볼게요. 자, 의사요소 선택자는 브라우저 화면에서 열어보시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얘는 언제 쓰냐면 지금 html 태그를 보시면 의사요소 선택자 앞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화면을 보니까 이렇게 하이픈으로 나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에이치 원 요소, 지금 제가 에이치 원, 즉 태그 선택자를 썼죠. 에이치 원 요소를 선택하고 뒤에 콜론 한 다음에 before라고 했어요. 자, 여기에서 before라고 하면 우리가 html 태그는 시작 태그, 종료 태그, 그 안에 content가 있는 거거든요. 그 content의 앞자리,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 빈 공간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하이픈을 넣고 이렇게 한 칸 띄웠어요. 그래서 여기 한 칸 띄워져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이 요소의 after, 이 자리에 공간을 만들고 한 칸 띄우고 하이픈, 한 칸 띄우고 하이픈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자, 이 의사 요소 선택자. 자, 다음 부분 볼게요. 형태 구조 선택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태 구조 선택자에서는 지금 저는 누구를 선택하고 싶냐면 음, 요 요소요. 이 요소를 선택해서 이 요소의 배경 색깔을 바꾸고 싶어요. 요거. 자, 그러면 얘가 에이치 투의 두 번째니까 에이치 투의 두 번째라고 선택을 하고 색깔을 바꿔볼게요. 에이치 투의 nth child, 순번을 이용해서 요소를 선택하는 선택자를 이용해서 투라고 했어요. 그러고 백그라운드를 씨씨씨라고 해보겠습니다. 저는 분명히 얘를 배경 색깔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저장하고 보시면 의도와 다르게 누가 지금 색깔을 칠해줬냐면 얘가 칠해줬습니다. 어? 왜 그럴까요? 에이치 투 중에 nth child라고 해서 투면 분명히 얘가 선택이 돼야 하는데 의도와 다르게 첫 번째가 선택됐어요. 왜 이렇게 됐냐면요. 에이치 투의 nth child 투에서 nth child는 부모를 기준으로 했을 때 몇째냐라는 얘기예요. 자, 이 에이치 투의 부모 누굽니까? body입니다. Body 입장에서 자식 요소들은 얘들 다 자식이거든요. 얘가 첫째고 얘가 둘째고 얘가 셋째, 이런 식으로 순번이 매겨진단 말이에요. 즉 에이치 투 중에 두 번째 에이치 투에 이렇게 하면 둘째 중에 에이치 투를 선택한 게 됩니다. 둘째 중에 에이치 투. 그러니까 얘가 선택된 거예요. 그러면 제 원래 의도대로 얘를 선택하고 싶었다라고 한다면 같은 종류 중에 같은 종류들 중에 두 번째라고 해서 nth of type, nth of type을 이용해서 두 번째라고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화면과 같이 의도대로 배경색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나머지 선택자들은 앞서 표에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적용해 보시면서 확인해 보시고 씨에스에스를 쓰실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게 우선순위가 있다. 자, 우선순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SS 우선순위에서 일단 전체 요소를 선택할 수 있는 유니버설 선택, 선택자 같은 경우에는 점수가 없습니다. 우선순위가 없어요. 거기에서 나는 어, 태그로 구분이 되니까 태그명으로 구분을 해야지 라고 해서 태그명을 쓰면 일 번보다 일 점 올린 일 점의 우선순위를 가집니다. 그 많은 태그들 중에 어, 너한테는 내가 클래스명을 줄게. 예를 들어서 링크라는 클래스명을 너한테도 주고 너한테도 줄게. 그러면 그 요소에는 우선순위 십 점. 그 많은 태그 중에 너한테만 유일무이한 이름을 줄게 라고 하면 백 점이요. 그리고 앞서 에이치티엠엘에서 요소에 직접 쓰는 걸 인라인 스타일이라고 했거든요. 그 인라인 스타일은 예를 들어 천 점. 이건 이제 가상의 점수예요. 이런 식으로 얘가 얘보다 높다 높다라는 걸 그냥 가시적으로 보여주고 제가 점수를 넣었습니다. 꼭 저 점수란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이게 우선순위가 이 순서로 높다라는 걸 시각적으로 보여주려고 숫자를 쓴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느낌표하고 important는 이 태그, 태그에 직접 넣은 스타일을 변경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얘를 쓰시게 돼요. 자, 그러면 우선순위를 한번 태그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칠 번 우선순위를 보고 있어요. 자, 우선순위를 이용해서 스타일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 안에 P, 여기에 지금 P 태그들이 세 개나 있습니다. 저 세 개나 있는 P 태그들 여기에 색깔을 바꿔볼까 해요. 자, 일단은 섹션 안에 P입니다. 저는 article 안에 P 말고 섹션 태그 안에 있는 P만 선택할 거니까 자식 선택자를 이용해서요. 섹션 태그 자식 선택자는 한 칸 띄우고 한다라고 했어요. P를 선택하고 컬러를 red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밑줄을 만들어 볼게요. text decoration underline line through 해볼까요? line through 해볼게요. text decoration 선이 뚫고 지나가는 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ine through. 보통 이제 쇼핑몰에 세일가 뭐 그런 거 만들 때 쓸 수 있겠고요. 자, 이렇게 썼더니 지금 다 빨간색의 가로줄이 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제가 이 스타일을 그대로 복사해서 아래쪽에다가 또 만들어 볼게요. 자, 아래쪽에는 얘 색깔을 blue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고는 overline이라고 해서 윗줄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러고 보면 좀 전에 빨간색의 가로줄로 지나가던 건 사라지고 얘가 나와 있어요. 자, 첫 번째 룰은 동일한 선택자를 썼을 때는 아래에 있는 이 선택자가 우선순위가 높다. 시간순으로 썼을 때 마지막에 아래쪽에 작성한 씨에스에스가 우선순위가 높은 게 기본 룰이에요. 첫 번째 룰. 그래서 하나 더 만들고 예를 들어서 나는 green으로 만들어 볼래? 라고 한다면, 그리고 나는 밑줄로 할래? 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green의 밑줄이 마지막에 얘들은 다 무시하고 마지막에 작성한 씨에스에스가 적용돼서 우선순위가 제일 높기 때문에 화면에 나타나고 있어요. 자, 가장 기본적인 룰은 동일한 선택자를 썼을 땐 아래에 있는 게 우선순위가 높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럼 밑에 여기에도 스타일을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클래스명 리뷰한테 클래스명 리뷰에다가 스타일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color green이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명 리뷰에다가 color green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들도 green 색깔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선택자를 그 위에다가 이렇게 해볼게요. article 태그 안에 있는 거였거든요. 거기에 자식 요소로 리뷰를 선택하고 컬러를 blue라고 해볼게요. 자, 지금 제가 아래, 리뷰가 아래에 있으니까 얘를 무시하고 green이 나올 거냐 저장하고 보시면 blue로 나와요. 자, 또 아까 기본 룰이 뭐였어요? 동일한 선택자를 썼을 때 이럴 때는 아래에 있는 게 우선순위가 높은 거고, 여기에서 얘 같은 경우에 아까 태그가 일 점, 얘가 십 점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십일 점의 우선순위 점수로 스타일을 적용한 거고 얘는 십 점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더 우선순위가 높죠. 그러니까 밑에 있는 걸 무시하고 얘가 작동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얘, 얘는 아이디 베스트라는 것도 있어요. 자, 베스트라는 걸 선택하고요. 그것도 위에 써볼게요. 아이디는 샵하고 베스트라고 합니다. 자, 얘도 컬러를 레드라고 해볼게요. 색깔 지정했고요. text decoration underline 디디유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이디 얘 같은 경우에는 앞서 작성했던 이 씨에스에스들보다도 훨씬 더 우선순위가 높아요. 굳이 점수로 따지자면 백 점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화면에 이렇게 빨간색의 밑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우선순위 굉장히 중요해요. 왜 씨에스에스가 안 먹지? 라고 보시면 요소 검사했을 때 분명히 여러분이 작성한 씨에스보다, 씨에스에스보다 우선순위가 더 높은 씨에스에스가 위쪽에 어디에든 있었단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거보다 더 높게 하든 순서를 조절해서 씨에스에스가 적용되게 하셔야 됩니다.